펩시 먹어, 코카콜라 먹어?
펩시. 펩시?
펩시 vs 코카콜라.
Wow! Jesus Christ.
유하!
유바! 응.
유튜브 친구.
네, 안녕하세요.
아,
아, 오늘은 황금 올리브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개 뜨거운데?
뭐 하는 거야?
응?
왜 그러고 먹어? 그 뭐 어디서 봤지 또.
뼈 X 뜨거워. <laughs>
경은 실수했어 방금.
뭐?
양념을 먼저 먹어야지.
왜 양념을 먼저 먹어?
눅눅해지잖아.
왜 튀겨요?
아, 매콤하다.
응? 후라이드 쳐먹으셨잖아요.
음. 치킨에 소주 먹어, 맥주 먹어?
콜라요. 아! 아! 아!
펩시 먹어, 코카콜라 먹어?
펩시. 펩시?
펩시 vs 코카콜라.
코카콜라지.
코카콜라 vs 팔일오.
그게 뭐야? 안 먹어봤어.
너 닥터페퍼는 좋아해?
아니, 안 좋아해.
닥터 드레는?
좋아해. 따라라라라 스마트 파킨스 스톱.
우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다 크기들이 다 왜 이래? 뭐야, 세 개밖에 안 남은 거야? 이 커다란 게?
<clears throat> 근데 이거는 나중에 이 양념 소스 남은 걸 찍어 먹는 게 존나 맛있음.
음.
저희는 믿기 힘들겠지만 다이어트 중입니다. 음, 아, 아, 이거 좀 열어주지 않겠어?
맞나?
응.
응.
아! 에이! 아! 다 마셔야 되잖아요. 우리 스토리나 유튜브를 보면서 같이 술 먹으면 재밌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
아, 우리랑 같이 술 먹으면
음, 큰일 납니다. 매장 당할 수도 있어요. 우리랑 술 먹으면 재밌긴 한데 저녁 여섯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마셔야 되는 그런 루트죠. 음. 내 조동아리에 일부러 묻히고 싶어서 묻힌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묻어요.
장갑으로 닦으면 되지 않나요?
더 묻죠? 인가요?
음, 음, 음.
양념이 생각보다 물리네.
그래서 양념 먼저 먹어야 돼. 근데 나도 방금 비슷한 생각했어. 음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물리지 약간. 아, 따, 따, 따. 아.
물린다면서요.
그래서요.
응?
아. 다시 시작이다. 음, 맛있는 부위니까 냅뒀다가 가슴살 먼저 먹어야 돼. 반반? 형 이거 먹고 안 먹게?
응.
<clears throat> 껍데기 아껴놨다가 그나마 야들살도 냅두고. 아!
왜?
아!
뜨거워?
어. 아! 아! 이러니까 먹기 싫은데 억지로 먹는 애들 같다. 아! 아, 배부르다. 지리학과 나오셨어요? 발굴 존나 잘하네.
유해발굴병. 왜 연골을 왜 안 드세요?
굳이?
가게 연골 진짜 맛있는데.
아!
콜라 더 먹을래?
음.
콜라 좀.
콜라 더 먹을래? 아! 안게 먹지? 웃기려고 이렇게 무쳐 먹는 거지.
응.
평소에는 이렇게 무쳐 먹지 않습니다. 개걸스럽게 먹지 않아요. 여성분들 연락주세요. 편하게. 입 짧아고 밥 다 먹었는데 더 먹기 싫어하는 애들 특.
응. 음식 관찰.
음. 아, 배부르다. <laughs> 음. <clears throat>
잠깐 화면 좀 꺼줘봐.
전진이야? 다가와 다가와줘 베이비. 옛날 무조건 야들살 막 돼지 비계 이런 거 줘주면 니글거려서 많이 못 먹겠다. 나이 들어서 그런지. 옛날 치킨 뻑살은 맛없는데 나이가 들어서인지 아니면 요즘에 가슴살도 잘 나오는 건지.
응. 약간 쫄깃쫄깃해.
음. 오히려 야들살만.
그 닭들, 닭들이 요즘에 벤치 들어가지고 그래. 요즘 닭들 삼 대 오백은 친대잖아.
음, 삼 대 오백 그램?
이렇게.
음. 오백 그램도 좀 무거운 거 아니야? 걔네들한테?
아, 그러고 보니까 닭은 가슴 운동할 때 요게 아니네. 이건 하체 운동이네. 날개, 나, 날개로, 날개로 이렇게.
날, 날개를 이렇게 쳐, 쳐서 올려, 쳐서, 쳐서 올려야지, 이렇게.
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닭들이 잘 날진 못해도 맨날 레터럴 레이즈, 이게 <laughs> 걔네들도 막 행잉 레이즈 이런 거 해야 돼.
아.
아우, 울린다. 왜, 왜 이러지? 약간 옛날 같지가 않네. 속상할 정도야.
그 정도야?
음. 이거지. 아, 잘못다. 아, 살려주세요, 주인님.
아니 비닐을 비닐을 왜 호일이랑 넣어?
아, 아, I'll be back. I'll be back. 넌 다시 내게 올 거야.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하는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재원아 고마워. 콜라를 영국 British 발음으로 하면 뭐지? 코카 이건가?
Hey Sharks, we have a new best friend for your nose. Introducing
코카이나.
There you go. Yes, that's really good.
코카이나.